안녕하십니까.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입니다. 자, 이곳 잠실 한강공원 근처입니다. 아, 풍납토성 나들목 바로 앞입니다. 아, 여의도 여의나루역을 기준으로 어, 동쪽으로 십구 점 팔 킬로미터 지점에 있는 풍납토성 나들목 근처에서 아, 북서쪽 방향 아, 올림픽대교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부터 삼십오 년 전 천구백팔십팔 년 제이십사 회 서울올림픽을 기념하기 위하여 건설된 다리 올림픽대교의 위용을 보고 계십니다. 아, 올림픽대교의 케이블 개수는 양쪽으로 열두 개씩 총 이십사 개의 케이블인데요. 자, 이십사 회 서울올림픽을 상징하는 상징성이 있습니다. <laughs> 자, 현재 시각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사일 토요일 아침 여섯 시 오십삼 분입니다. 자, 어제 제가 마라톤 입문 이십일 년 팔 개월 만에 생애 구십사 번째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를 완주했습니다. 아, 허벅지 다리가 약간 뻐근한 상태인데요. <laughs> 자, 현재 십일월, 아, 독서의 계절, 마라톤의 계절, 단풍의 계절, 어, 어, 늦가을에 정취가 물씬 풍겨지는, 어, 그러한, 어, 좋은 나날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아, 설악산에서 시작된 단풍이 내장산에서 절정을 이루고 있습니다. 전국에 우리나라 아름다운 금수강산 이십삼 개 국립공원의 형형색색 만산홍엽의 단풍의 향연이 화려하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날씨가 구름 낀 날씨고요. 내일과 또 글피는 또 비가 내리는 걸로 예보되어 있고, 다음 주에는 날씨가 꽤 추워진다고 합니다. <laughs> 아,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고요. 오늘, 어, 토요일, 어, 주말을 맞이해서 가까운 산을 찾아서, 어, 가을의 정취를 만끽해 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제가 최근에 소개해드린, 아, 이천십사 년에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선정된, 아, 남한산성을 최근에 소개해드렸는데요. 아, 제가 살고 있는 잠실의 그 송파구, 어, 남동쪽 끝에 있는 거여동 마천동이 있습니다. 그, 그 마천동에 있는 지하철 오 호선 마천역에서 시작을 하면, 아, 세계문화유산 남한산성 서문 전망대까지 한 시간 정도에 오를 수 있고요. 그곳 서문 전망대에서 남한산성 성곽길 구 킬로미터 정도를, 아, 가벼운 마음으로 거의 산책 수준입니다. 약간 금그, 급경사길이 있습니다만은 대체적으로는 아, 완만한 그 남한산성 성곽길 한 바퀴 도는데 약 세 시간 걸립니다. 그리고 또 하산하는데 한 시간, 그래서 등산 한 시간, 성곽길 산행 세 시간, 또 하산길 한 시간, 총 십사 킬로미터의 거리를 <laughs> 다섯 시간 정도면 투어할 수가 있습니다. 그 남한산성 성곽길의 서문 전망대에서 서울 시가지를 조망하면, 아, 서울이 한눈에 다 들어옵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 십일월 사일 토요일을 맞이해서, 어, 세계문화유산 남한산성에 오르셔서, 어, 어, 늦가을에 정취를 만끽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현재 시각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사일 토요일 아침, 어, 여섯 시 오십칠 분 정도 됐습니다. 오늘도 유쾌 상쾌 통쾌하고 건강하고 행복하고 즐겁고 보람찬 뜻깊은, 어, 주말 보내시길 빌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풍납토성 나들목 근처에서 올림픽대교를 배경으로 <laughs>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화이팅! <laughs> 자, 올림픽대교입니다. 감사합니다.